네, 안녕하세요. 김도훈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전세 보증금 관련해서 잠깐 짧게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빌라는 절대 전세로 들어가지 말자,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 저희 사무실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지만 강남 쪽하고 파주 쪽하고 노원에 총 세 군데 있는데요. 파주하고 강남 쪽에 빌라가 많죠. 강남 쪽에도 뭐 논현동, 청담동, 역삼동, <clears throat> 뭐 개포동 빌라가 굉장히 많습니다. 보증금 관련해서 이제 못 받아가지고 이제 상담 많이 오시는데요. 대부분 해당 물건들은 빌라들이 대부분이에요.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빌라는 전세로 들어가기에 좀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 웬만해서는 안 하는 게 좋다. 뭐 어쩔 수 없으면 뭐 좀 자금이, 자금의 어떤 문제가 있다거나 해도 뭐 매매가 안 된다면 그래도 월세로 들어가는 게 낫지 전세로 들어가는 건 좀 위험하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증금 천만 원 이상은 위험하다. 그러니까 삼천만 원까지는 입고 사는 문제는 덜하기 때문에 천만 원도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전세 들어가는 겁니다. 근데 그 이상의 돈은 정말 무리다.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임대인의 경우에 돈들이 이렇게 많으신 게 아니에요. 돈이 진짜 많으시면 이제 아파트들을 보통 가지고 계시고 이제 빌라를 가지고 계시다 하면 그 임대인분들 입장에서도 저희가 얘기 들어보면 돈이 정말 없으세요. 현금 유동성이라는 것 자체가 없으시기 때문에 이제 뭐 새로 이제 임차인을 들여와야 뭐 보증금을 줄 수 있고 대부분의 상황이 그렇습니다. 그런데 지금 워낙 불경기고 새로 임차인 구하는 게 정말 어렵죠. 그리고 또 이분들이 또 싸게는 안 내놓으니까 어, 여러분들이 들어가셨던 이 년 전, 사 년 전 가격보다는 아무래도 비싸게 전세를 내놓으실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더 안 나가요. 더 안 나가고 돈을 못 받는 임차인만 어려워지는 거죠. 힘들어지고 집만 계속 뭐 매일같이 보러 와도 결국은 어, 나가진 않으니까 보증금도 못 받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일단은 빌라는 뭐 법리적이고 다른 걸 떠나서 전세로 들어가는 게 어, 추천드리지 않는다. 삼천만 원 보증금 이하인 곳만 찾아다니다가 너무 이사 다니는 게 힘들어서 십 년 동안 이사를 열한 번 했어요. 작년에 이제 빌라를 매수했습니다. 그런 말을 좀 하고 싶습니다.